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곤충박사K입니다. 일단 아까쯤에 그 새로운 영상을 일단 새로 올렸는데 지금 이거 십칠 회 삼십 회 이렇게 좀 늘었어요, 조회수가. 근데 현재 이렇게 조회수 삼백팔십이, 제목은 케이론 장수풍뎅이 결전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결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댓글을 추가하지 않았어요, 일단. 자, 이렇게 데-, 일단 조회수가 많은 영상들 중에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이 한 개 또 만들어졌죠. 이거, 이거, 자, 이거 사마귀 대 개미가 이거 조회수가 육으로 이거 가장 적긴 해도 이거 심지어 이것보다 적긴 해도 일단 초반에 만들어진 영상입니다. 어, 언제 팔 위가 됐지? 점점 조회수가 높아지고 있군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, 음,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 분 되면 끝낼게요. 영상 끝내겠습니다.